과연 그는 왜 그토록 거대한 탑을 건설하려 했을까요? 그의 야망은 어디까지 뻗어 있었던 걸까요? 성경 창세기에 등장하는 바벨탑 이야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건축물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건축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의 오만과 신의 심판이라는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죠. 때는 바야흐로 노아의 홍수 이후 인류는 다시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시날 평야에 정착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벽돌을 굽고 역청을 진흙 대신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건설하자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들은 탑을 건설하여 자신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온 땅에 흩어지는 것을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신은 인간의 이러한 오만한 계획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갑자기 사람들은 서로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언어의 혼란이 시작된 것이죠. 서로 소통할 수 없게 된 사람들은 결국 탑의 건설을 중단하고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탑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언어의 분열은 소통의 단절을 의미하며 이는 공동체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벨탑이라는 이름은 혼란을 의미하는 바빌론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하지만 바벨탑 이야기는 단순히 부정적인 의미만을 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언어의 다양성은 문화의 다양성을 낳았고 이는 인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었습니다. 만약 인류가 하나의 언어만 사용했다면 지금과 같은 다채로운 문화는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바벨탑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오만을 경계하고 다양성을 존중하라는 메시지일까요? 어쩌면 바벨탑은 인간의 끊임없는 욕망과 한계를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일지도 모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바벨탑의 실제 모델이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는 지구라트라는 거대한 신전 건축물이 많이 존재했습니다. 지구라트는 계단식 피라미드 형태로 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한 인간의 염원을 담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바벨탑 이야기는 이러한 지구라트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바벨탑은 역사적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이야기일까요? 진실은 저 너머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바벨탑 이야기가 수천 년 동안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벨탑은 인간의 야망, 소통의 중요성, 그리고 다양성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대의 바벨탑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또 어떤 탑을 쌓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끊임없이 발전하는 기술과 인터넷이 새로운 바벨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소통의 도구를 통해 더욱 가까워졌지만 동시에 더욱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바벨탑의 저주를 풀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떻게 언어의 장벽을 넘어 소통하려 했을까요?